자, 도형의 부피는요, 이것도 각 기둥이잖아요. 그죠? 각 기둥. 그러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무조건. 그럼 밑넓이 어떻게 구하지? 이렇게 자르지 뭐. 이렇게 잘라. 이렇게. 두 개로 구하지 뭐. 그러면 여기가 4니까 여기도 4가 되고, 또 여기가 3에다가 3을 더하니까 6이죠? 그럼 여기는 6이 되는 거지. 이렇게 6. 여기는 4. 6, 4, 24가 되고, 또 여기가 3이면 여기도 3 되죠? 또 여기가 3이니까 여기도 3. 3, 3은 9, 6, 4, 24. 더하면 33. 밑넓이가 33이고 높이는 4라고 나와 있잖아. 4, 3, 12 하나 올라가고 4, 3, 12, 13. 부피는 다 단위가 미터니까 세제곱미터.